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도미니코 수도회의 신부 브라이언 피어스는 가톨릭과 불교 두 종교의 영적인 생각과 지혜를 하나로 묶는데 관심을 기울여 왔는데요. 그의 저서로 깨어있음, 지금 이 순간에 대한 탐구라는 책이 있습니다. 불광 출판사에서 비교적 최근에 나온 책인데요. 중세 독일의 신학자였던 마이스터 에크하르트 신부와 틱낫한 스님으로부터 얻은 영감으로 지금 이 순간 마음 챙김과 하느님을 만나는 자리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읽어볼 건데요. 여기서 테이는 틱낫한 스님을 말합니다. 테이는 플럼 빌리지 공동체에서 그리고 대중 강연을 할 때마다 단순한 마음챙김 수행을 활용한다. 그 수행 가운데 하나는 마음챙김의 종소리 수행이다. 종소리에 집중하십시오. 이 아름다운 소리가 나를 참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줍니다. 참된 고향은 누구나 돌아가길 원하는 바로 그곳입니다. 지금 여기가 당신의 고향입니다. 그것을 깨우치십시오. 얼마나 단순하고 멋진 가르침인가? 테이의 공동체와 한동안 같이 지내다 보면 마음챙김이라는 단순한 수행에 주목하게 된다. 시계 종소리와 알람소리, 전화기 벨소리, 손목시계의 삑 하는 소리 등이 마음챙김 수행을 위한 종이다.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에 현존하는 고향으로 돌아갈 기회를 준다. 대학생 때 성심성의껏 관상기도를 하는 수녀를 만난 적이 있다. 그녀는 테이가 말하는 마음챙김 수행 또는 에크하르트가 말하는 하느님의 현존 안에 사는 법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그녀는 제단에서 타오르는 양초 향기를 맡는 것만으로도 하느님의 현존을 느낀다고 했다. 나는 그녀의 말에 감동받았고 그 후로는 타오르는 밀랍에서 나는 좋은 향기를 수도 없이 느끼게 되었다. 나는 그녀가 테이의 가르침에서 극히 중요한 그러한 종류의 관상적인 마음챙김을 경험했다고 생각한다. 마음을 다해 일상의 매 순간을 온전히 산다면 우리를 둘러싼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이 우리의 고향임을 깨닫게 된다. 나무들을 당신의 고향으로, 공기를 당신의 고향으로, 푸른 하늘을 당신의 고향으로, 당신이 딛고 있는 땅을 당신의 고향으로 보라. 이것은 오직 지금 여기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
모든 곳이 고향이면 그토록 많은 이가 상실감에 떨어지는 이유가 무엇인가? 고향에서 아주 먼 곳을 유랑하는데 어떻게 고향을 찾아갈까? 고향으로 돌아가는 첫 걸음은 소외감의 고통으로 속이 새카맣게 타들어가는 순간일 경우가 많다. 즉 자기 자신으로부터, 자신을 둘러싼 세계로부터, 하느님으로부터 소외감을 느끼며 몸서리치는 순간이 귀향길의 출발점이다. 그렇기에 소외감을 느끼는 순간은 너무나도 아프지만 동시에 아주 달콤한 순간일 수 있다. 그 순간은 고향으로 가는 여정의 출발점이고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있는 우리 안의 깊은 곳으로 돌아가는 첫 걸음이기 때문이다. 데이비드 워거너는 길을 잃은 이라는 멋진 시에서 이렇게 읊는다. 가만히 멈추어 서라. 그대 앞에 나무, 그대 뒤에 수풀은 길을 잃지 않는다. 그대가 어디에 있든 그곳의 이름은 여기이니 그대는 그것을 낯선 이방인처럼 대해야 하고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또 그것에게 알려지기 위해서는 허락을 얻어야 한다. 숲은 숨을 쉰다. 들어보라. 그것이 대답하기를 그대를 둘러싼 이 장소를 내가 만들었다. 그대는 떠났다가도 여기라고 말하며 돌아와도 된다. 큰 까마귀에게 두 나무는 똑같지 않고 굴뚝새에게 두 가지는 똑같지 않다. 나무와 수풀이 하는 일이 그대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다면 그대는 정말로 길을 잃은 것이다. 가만히 멈추어 서라. 숲은 그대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 숲이 그대를 찾게 하라. 영성 여정은 모두 고향을 향한 여정 또는 참된 자기를 향한 여정이다. 이것은 위대한 종교들의 공통 주제이다. 루카복음의 잃어버린 탕자 이야기는 예수가 가르친 비유 중 가장 사랑받는다. 탕자인 아들이 집에 돌아올 때 자비로운 아버지가 두 팔 벌려 환대하는 모습 때문에 대개는 용서와 관련된 것으로 해석된다. 그러나 탕자 이야기는 더 큰 의미를 내포한다. 이 비유는 지금 여기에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다. 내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은 동서양 관상가들이 쓴 글을 읽고 나서다. 비유에서 잃어버린 아들인 탕자는 고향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던 중 자신이 고통과 불행에 빠져 있음을 자각한다. 참된 자기로부터 소외감을 느껴본 사람은 누구나 그 느낌을 알 것이다.
이것이 유대 그리스도교 전통에서 죄라는 용어가 의미하는 것이다. 그것은 최악의 비참함이다. 왜냐하면 자기 마음으로부터 버림받는 소외감을 느끼기 때문이다. 트라피스트 수도회의 토머스 머튼은 말했다. 죄는 본래의 자기가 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다. 하느님의 신비에 감추어진 자기가 지닌 영성적 실제를 부정하는 것이다. 탕자 이야기의 전환점은 누구도 굶주린 탕자에게 음식을 주지 않는 시점이다. 그제야 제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그리하여 그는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리고 달려가 아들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췄다. 이 비유에서 아버지는 하느님을 상징한다. 하느님은 모든 존재의 근거이고 단 하나뿐인 고향이다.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은 참된 자기에게서 떨어져 있는 것과 같다. 그가 지금 이 순간의 충만함에서 떨어져 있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인은 하느님으로부터 무조건적 사랑을 받는 자이기에 고향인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으면 비참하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참된 자기에게 돌아가는 여정을 시작할 때 비참함을 극복할 수 있다. 그리스도교는 니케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을 믿고 고백한다. 태희는 한 분이신 하느님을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아버지라는 신경 구절을 잘 해석한다. 즉 이것은 신앙인이 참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려는 의지를 표명하는 것이다. 비유 속에서 탕자는 바로 이것을 한다. 탕자는 기나긴 걷기 명상을, 즉 영성 여정을 시작한다. 그는 죄라는 소외로부터 벗어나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참된 자기인 고향으로 마음을 다해 한 걸음씩 나아간다. 비유에서 아버지의 포옹과 입맞춤은 기쁨과 평화를 상징한다. 지금 이 순간을 성심성의껏 살아가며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참된 자기를 발견한 이를 위해 준비된 은총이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불교도에게도 진리다. 누구나 참된 자아인 고향을 갈망한다.
테이는 두 종교가 지닌 영성 전통에 존경심을 표하며 요약한다. 그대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고향으로 느낄 것이다. 예수를 그대의 고향으로 생각하는 것은 매우 편안하다. 그대가 불교도라면 붓다를 그대의 고향으로 생각하는 것이 합당하다. 그대의 고향은 지금 여기에서 성취된다. 그리스도가 그곳에 있다. 붓다가 그곳에 있다. 수행은 그들과 만나는 방법이고 그대의 고향과 만나는 방법이다. 그리스도는 살아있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인은 과거에 살았지만 더 이상 이곳에 존재하지 않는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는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한다. 당신의 수행은 그를 만나는 방법이다. 그가 당신의 고향이다. 불교도라면 불교식으로 수행한다. 붓다를 만나는 수행법 중 하나로 붓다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있다. 자기 고향이 붓다임을 알기 때문이다. 살아있는 그리스도 또는 살아있는 붓다가 당신의 고향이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고백록으로 유명하다. 그 책에는 그리스도교 영성 역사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로 평가되는 기도가 있다. 그는 고향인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던 경험을 회고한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고향으로 돌아와서 맛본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평화를 기도로 바친다. 늦게야 당신을 사랑했습니다. 이토록 오래되고 이토록 새로운 아름다움이시여. 늦게야 당신을 사랑했습니다. 또 보십시오. 당신께서는 안에 계셨고 저는 밖에 있었는데 저는 거기서 당신을 찾고 있었고 당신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것들 속으로 제가 누추하게 쑤시고 들어갔습니다. 당신 안에 존재하지 않았더라면 아예 존재조차 하지 않았을 것들이 저를 당신께로부터 멀리 붙들어 놓고 있었습니다. 당신께서 저를 부르시고 소리 지르시고 제 어두운 길을 뚫어 놓으셨고 당신께서 비추시고 밝히시어 제 맹목을 몰아내셨으며 당신께서 향기를 풍기셨으므로 저는 숨을 깊이 들이키고서 당신이 그리워 숨 가쁘며 맛보고 나니까 주리고 목이 마르며 당신께서 저를 만져주시고 나니까 저는 당신의 평화가 그리워 불타올랐습니다.
에크하르트도 아우구스티누스를 연상시키는 표현을 한다. 그는 하느님이 내재하는 현존, 즉 고향으로 돌아가는 관상 여정에 대해 이렇게 말한다. 하느님은 나 자신보다 나에게 더 가까이 있다. 내 존재는 내 곁에 있는 그리고 내게 현존하는 하느님에 의존한다. 하느님은 우리 곁에 있지만 우리는 그로부터 멀리 있다. 하느님은 안에 있는데 우리는 밖에 있다. 하느님은 우리 안에 있는 고향에 있는데 우리는 타국 땅에서 헤맨다. 테이는 서로를 찾으며 라는 아름다운 시에서 비슷한 정서를 읊는다. 이 시구는 성 아우구스티누스 및 에크하르트의 글과 잘 어울린다. 세존이시여, 저는 줄곧 당신을 찾았습니다. 제가 아직 아이였을 때부터 저는 처음 숨을 들이마시며 당신의 부르심을 들었습니다. 억겁의 생애 동안 저는 당신과 만나기를 갈망했습니다. 그러나 어디에서 당신을 볼 수 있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신비로운 방식으로 언제나 당신 현존을 느끼곤 했습니다. 거울에 비친 달을 보면서 저는 불현듯 저 자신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미소를 머금은 당신을 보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 안의 고향으로부터 멀어질 때 우리는 나 자신으로부터 소외감을 느낀다는 부분이 가슴에 많이 와닿았습니다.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이 한 숨에 외출을 위해 마스크를 귀에 걸 때 느껴지는 귀 뒷면의 적당한 압박감 속에 대문 밖으로 내딛는 한 발걸음 속에 우리 모두가 찾고자 하는 고향이 들어있다니. 지금 이 순간은 늘 곁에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서 멀어져 있는 나 자신을 느껴보면서 그저 방향을 지금으로 돌려봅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